안녕하십니까. 컴퓨터영상디자인과 우성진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 발표할 주제는 내가 사는 동네 소개입니다. 저는 서울특별시 서초구 신원동에 살고 있습니다. 서울특별시 서초구에 위치한 신원동은 조선시대 공융여행자에게 숙식을 제공하기 위해 역과 함께 각 요로에 설치되었던 원의 터 아래쪽에 새로 조성된 마을로 세원이라 하던 것을 한자명으로 신원동이라 칭한 것이라고 합니다. 서울특별시 서초구에 위치한 신원동의 놀라운 점은 신원동이 조선시대 말까지 경기도 광주군 언주면 신원동 신저도 지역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십이 년 신원동, 신원동과 옆 동네인 양재동 두 군데만 살아오면서 신원동이 원래는 경기도 광주 소속이었다는 사실을 이번 조사 과정에서 처음 알게 되어 매우 놀라웠습니다. 신원동은 일제시대 행정구역 조정으로 경기도 광주군 언주면 신원리로 변경되었고 광복 후 서울특별시에 편입되어서 신원동으로 다시 명명을 하게 됩니다. 그 후 성동구, 강남구를 거쳐서 현재는 서초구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동네 탐방, 동네 자랑거리입니다. 신원동의 자랑거리 첫 번째는 신원동 지정보호수 느티나무입니다. 신원동의 지정보호수인 수령 백 년의 느티나무는 동네의 중심에서 마을 사람들과 서울 시민들의 휴식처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보면 매우 큰 크기로 멋짐을 자랑하는 동네의 자랑 느티나무입니다. 신원동의 자랑거리 두 번째는 서초구 화훼단지입니다. 신원동의 화훼단지는 도로변 양쪽에 위치하여 언제나 손님들을 맞이, 맞을 준비를 하고 있고 양재꽃 시장도 옆에 있어 언제나 따뜻하게 손님들을 맞이하고 있는 동네입니다. 신원동의 자랑거리 세 번째는 청계산입니다. 청계산은 서초구 남쪽에 있는 산으로 높이는 육백십팔 미터입니다. 서초구, 성남시, 과천시, 의왕시의 경계를 이루고 있고 산에서 흘러내리는 물이 맑아 청계라고 불러, 불렸으며 조선시대에는 푸른색 용이 승천한다는 전설을 두고 청룡산, 청룡산이라 불렸던 기록도 있다고 합니다. 매 주말이면 청계산을 찾는 많은 인파로 활기를 잃지 않는 곳입니다.
마지막으로 발표할 내용은 우리 동네의 개선 방향입니다. 먼저 신원동은 교통편이 생각보다 불편합니다. 그래서 교통편 확대가 매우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신원동은 서초구의 가장 끝쪽에 위치하고 있고 자연과 가까운 동네입니다. 하지만 주변 동네에서 신원동으로 들어올 수 있는 버스는 한 대뿐이며 지하철은 청계산 입구라는 한정적인 지역에만 정차하여 동네에서 주변 동네로, 주변 동네에서 동네로 들어오는 교통편이 매우 취약합니다. 두 번째는 상가, 주민시설 활성화입니다. 현재 신원동은 재개발 구역으로 많은 부분들의 변화를 이루고 있지만 재개발이 시작된 팔 년 전부터 지금까지 신설된 아파트 단지 주변으로 주민 여가시설, 주변 식당 등 많은 부분들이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많은 세대의 아파트가 구축되어 있는 동네에 상가, 주민시, 주민시설들이 많이 들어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것으로 내가 사는 동네 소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